네, 여러분 비트, 우리의 비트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괴테 프로입니다. 일단은 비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버왔던, 음, 지켜보고 있었던 부분까지 도달을 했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디테일하고 기민하게 대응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나, 음, 할 수, 할 수 있는 분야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롱 잡기에도 애매하고 숏 잡기에도 애매한 포지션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 반등이 와준다면 쭉 올라가 버려서 이십구까지 갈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드는 포지셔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냥 쉽지만은 않은, 어, 부분인데 요것도 잘 지켜보셨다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많은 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돼 있냐라고 하면, 어, 이 부분 왔을 때, 아, 다시 내려가겠다 하고 손절을 하거나 숏을 타신 분들도 많을 텐데, 일단 깨고 올라왔고 다시, 어, 롱 잡으신 분들 청산하고 숏 잡은 분들 청산하고 바로 반등 왔고 다시 또 반등 왔다가 다시 올라와 버리고 이렇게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알에스아이 어떻습니까? 알에스아이가 생각보다 많이 해소됐다가 반등이 왔는데 아직까지 그래도 알에스아이는 해소되진 않았고, 어, 위쪽에 형성이 되어 있긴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전 구간의 알에스아이들 고점 형성한 걸 봤을 때 충분히, 어, 반등할, 어, 여지가 남아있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런 거는 잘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알에스아이를 하소, 알에스아이를 해소한다고 했을 때는, 어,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데, 어, 이십육 점 칠 정도. 음, 근데 이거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상승 추세가 맞긴 하니까, 어, 기본 메인 추세에서, 어, 거스르는, 어, 좀 반대되는 베팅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으니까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말하는 순간에도 비트는 계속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켜보셨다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계속 올라가네요. 비트가 또 실시간으로, 어, 슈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냥, 어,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잘 보시고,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요거, 어, 삼각수렴 끝에서 반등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좀 긍정적으로 보이긴 하는데 지켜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편하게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괴테였습니다.